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부정함을 내 인생의 진영 밖으로 보내자 하는 말씀으로 함께 하나님 주시는 뜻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민수기 오 장 되고 있습니다. 민수기가 시작하면서 제가 그런 말씀 드렸어요. 민수기는 우리의 삶에 생존과 신앙 사이의 책이다. 광야에 있으면서 이 광야에서 살아갈 것이 중요하지만 광야에서 어떻게 신앙을 지킬지가 하나님께는 더 중요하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운데는 회막을 두어야 됐고요. 하나님 회막, 그리고 모든 열두 지파가 이제 하나님의 군대가 되어서 진영을 짰고요. 그리고 나서 계속해서 이야기한 것이 삼 장과 사 장 지날수록 레위인들의 직무에 대해서 얘기했어요. 레위인들은 이스라엘의 싸우는 군대에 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회막을 섬기는 일들로 구별해서 아예 띄어놓은 사람들이었거든요. 그 사람의 직무를 아주 자세하게 이야기합니다. 성전의 기물 하나 만지는 것까지, 회막의 덮개 하나 드는 것까지 자세하게 이렇게 이야기했다라는 것은 이 민수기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시는 말씀 자체가 이 광야의 생존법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광야에서 거룩함을 지키는 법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가 얘기해야 될 게 그런 거죠. 세상 가운데 여러분들 어떻게 살아야지 잘 산다, 이것을 이야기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세상에 살면서 어떻게 살아야 거룩을 지킨다, 교회는 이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거룩을 지키면 세상을 잘 사는 방법은 하나님이 해주세요. 아이들 공부합니까? 예전에 그런 책 있었죠. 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공부한다. 미국의 대학 입학 능력 시험 에스에이티 만점 받은 우리나라 학생이 한 말이에요. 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공부한다. 하나님께서 모든 길들을 열어주셨죠. 우리의 삶이 그래요. 내가 무엇을 하든지 먹든지 마시든지 하나님을 위한다. 첫째가 하나님 되면요, 하나님이 우리의 십자가를 져주십니다. 여러분, 그런 인생을 사실 수 있는 믿음의 삶이 되기 위해서 오늘 살아가는 삶, 우리의 삶의 모든 자리에서 아, 나의 거룩함을 지키면 하나님이 나를 책임지시지, 이 마음은 꼭 잊어버리지 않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 장과 육 장 가면서부터 계속 이스라엘에게 정결에 대해서 얘기했어요. 정결, 깨끗하고 거룩을 지키는 거죠. 이 삼, 사 장의 제사장, 그리고 오, 육 장의 정결, 이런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모습들이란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는 오늘 말씀 가운데 세 가지가 이야기됩니다. 첫 번째는 부정함, 이제 부정한 병에 걸린 사람들을 진영 밖으로 내보내는 것.
두 번째는 죄를 지었는데 사람들에게 죄를 지었을 때 그 죄에 대한 손해배상을 더하여 이제 그 사람에게 갚을 것. 그리고 세 번째는 제사장에게 드린 제물은 이제 제사장이 어, 취할 수 있는 것들은 어떻게 취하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것들을 어떻게 바라보아야 되는지 이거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첫 번째는 일 절부터 사 절 말씀 가운데 어, 나병, 유출병, 주검으로 부정하게 된 자를 다 진영 밖으로 보내라 그랬어요. 나병은 우리가 잘 알죠. 나병은 문둥병이라고 하는 병이 나병이고, 유출증, 어, 중간에 하나 이제 레위기에 가면은 이 유출증 있는 사람을 진 밖으로까지 내보내진 않았는데 여기서는 유출증 있는 사람은 다시 진 밖으로 보내라 그러거든요. 조금 더 증상이 심하거나 어, 이런 부분들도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 일단 여기에서 나오는 유출증은 그 남녀가 생식기에서 피가 나오고 이러는 것들 얘기해요. 그러니까 성병 같은 걸 얘기해요. 부정한 것들이죠. 그리고 죽은 자를 만지면서 부정하게 된 것은 진 밖으로 다 보냅니다. 그런데 삼 절에 보니까는 남녀를 막론하고 보내요. 이게 중요한 거고요. 그리고 삼 절에 이제 뒷부분에 보니까 내가 그 진영 가운데 있다 그랬습니다. 이스라엘의 진영에는 누가 계시냐? 하나님이 계십니다. 우리의 삶에도 하나님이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거하실 때에 주의할 것은 무엇이며, 하나님은 악한 것과 함께 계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부정한 것들은 진영 밖으로 내보내야 됩니다. 우리의 인생도 똑같아요. 우리의 인생에 하나님 계십니까? 하나님은 악한 것들과 함께 계실 수가 없습니다. 내 인생이 하나님으로 충만하려면 내 인생에 악한 것들을 내보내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악한 것들을 가지고 있으면 어떻게 되냐? 내가 껴안는 것, 악한 것들을 꼭 가지고 있을수록 하나님과 멀어지게 돼 있어요. 이사야 오십구 장에 그런 말씀이 있죠. 하나님께서 눈이 어두워서 귀가 멀어서 너희의 소리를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의 죄가 너희와 하나님 사이를 멀게 했다, 그렇게 이야기했죠. 우리에게 죄가 있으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고 죄를 내보내면 하나님께서 그 진영 가운데 거하십니다. 그런데 남녀를 막론하고 그랬어요. 여러분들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삼 장에서 보면 레위인들을 계수할 때요, 레위인들은 일 개월 이상 된 아이부터 계수했습니다. 일 개월 이상. 전쟁에 나갈 때는 이십 대를 계수했어요. 그렇지만 레위인은 일 개월 아이 이상 된 아이부터 다 계수했거든요. 싸울 때는요, 힘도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십 세 이상의 남자들을 다 계수해야 되지만, 여러분 거룩을 지킨 데는요, 애나 어른이 소용없어요. 남자와 여자가 차별이 없어요.
이 거룩함을 지킬 때에는 남녀노소 모든 것을 막론하고 하나님 안에 있는 사람들은요, 다 거룩함에 있어서 철저해야 돼요. 그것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방법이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이 거룩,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니까요, 이 하나님과 함께하기 위해서 우리의 삶에 부정한 것들, 이 죄의 모습들이겠죠. 이것들을 우리 인생의 진영 밖으로 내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주일날 드린 말씀도 똑같아요. 가이사의 형상을 입으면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고요. 하나님의 형상을 입었으면 가이사의 삶대로 살아갈 수가 없는 거예요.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바치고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만 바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우리의 삶의 거룩함이란 하나님의 형상을 입고 하나님께 바쳐지는 삶이 되는 거죠. 우리의 인생의 가이사의 것, 부정함들은 아, 진영 밖으로. 이것들을 기억하시길 바라고, 오 절부터 이제 팔 절 말씀까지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이제 죄를 지었습니다. 여호와께 거역하여서 죄를 지었는데 이 죄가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는 거예요. 물질적인 손해를 입히고 또 여러 가지 신체에 아니면은 재산상에 어떤 피해를 입혔을 때 칠 절 말씀 가운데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 지은 죄를 자복하고 그 죄값을 온전히 갚되 오분의 일을 더하여 그가 지었던 그 사람에게 돌려줄 것이요. 그 지은 죄를 자복하기도 해야 됩니다. 자기가 회개하고 스스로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고, 그리고 그 죄값을 온전히 갚아야 됩니다. 그런데 거기에 오분의 일을 더하여서 주라 그랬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피해 보상에 대한 그러한 규례이기도 하지요. 어, 요즘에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바쁘고 또 그렇게 살아가다 보니까 또 사람들이 마음 가운데 여러 가지 감정들도 있고, 어, 우리가 때로는 사람들에게 잘못하는 일을 할 때가 있는데요. 그냥 어물쩡 어물쩡 넘어갈 때가 있습니다. 사과할 타이밍을 놓쳤기도 하고요. 시간이 지났는데 좀 흐지부지 됐는데 내가 굳이 그거에 대해서 또 끄집어내서 사과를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그렇지만 우리가 지금 이 시대에 이 말씀대로 살아가기로 원한다면 여러분, 잘못한 것이 있으면 반드시 그냥 넘어갈 것이 아니라 시간이 지나서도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되고요. 그리고 그 사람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되고 그 사람에게도 잘못했다고 이야기를 해야 돼요.
엊그저께 저희 집 아이가 사고를 하나 쳤는데요. 사고를 치려고 사고를 친 게 아닌데 사고를 쳤어요. 어, 길에 가다가 길에 이렇게 돌멩이들이 발길에 치였대요. 그래가지고 그 돌멩이를 이렇게 길 밖으로 던진다고 던졌는데 자기 눈에 들어오지 않는 곳에 차가 한 대 주차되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던진 돌이 그 차를 친 거죠. 그런데 아, 아주 좋은 차였어요. 비엠더블유라고 하는 아주 좋은 차를 찍어서 예, 이제 어쨌든 그거를 잘 수리해 주게 되었어요. 근데 제가 아이 엄마한테도 그랬고 잘했다 그랬어요. 잘했다. 어, 돌을 치운 것도 잘했지만 일단 그렇게 하고 엄마 아빠한테 말한 게 잘했다. 어, 그냥 무섭다고 도망쳐오고 말 안 하고 그냥 이렇게 숨어 있었으면 그 손해당한 사람은 어떻고 또는 어떻냐 그러는데 잘했다, 얘기한 게 잘했고 다음에 또 그런 일이 생기면 말해라. 그래서 필요한 게 있으면 조치해주고 어, 그래서 잘 해결되었어요. 그런데 어, 그 손해를 입힌 것도 그렇고 죄도 그렇고 그냥 아무도 안 본다고 아무도 모른다고 그냥 지나갈 게 아니라 아무도 안 보지 않아요? 하나님이 보세요. 죄는요, 사람들이 안 볼 때 지으려고 애쓰지만요, 간과하는 게 안 볼 때 짓는 죄가 없어요. 다 하나님이 보실 때 죄를 지어요. 그렇기 때문에 먼저 죄는 하나님 앞에 자복하는 거예요. 회개하는 거고요. 그리고 솔직해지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입힌 피해에 대한 모든 것들에 대해서는 다 보상할 수 있도록 힘을 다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가운데는 뭐가 있냐면요, 늘 우리가 정신적인 이 감정에 대한 피해들도 있어야 돼요. 내가 그냥 아, 그거 돈 물어줬다고 그냥 끝이 아니에요. 그 사람의 마음 가운데 입었던 것들, 그 사람의 감정 가운데 있었던 것들, 이것들을 위해서 미안하다 말해주기도 하고, 또 우린 그리스도인들이잖아요. 기도해주고 같이 중보해주고 이런 것들이 필요합니다. 그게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의 모습일 거예요. 주님 앞에 우리의 죄를 자복하고, 또 우리가 이 시간에 기억나는 것이 있으면 시간 지나고 또 오래되었다고 하고 흐지부지 굳이 꺼낼까 그래도 오늘 말씀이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 같이 이야기하세요. 전화도 하시고, 내가 오늘 말씀 읽다 보니까 이거 이야기해야 될 것 같아. 그러면서 옛날에 그거 내가 말 못하고 지나갔는데 미안해 이러면서 이야기하세요. 말씀이 우리 꺼낼 수 있는 기회를 준다고요. 그렇게 함께 이야기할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구 절과 십 절 가운데 보면 어, 거제에 대한 게 나오는데요. 이스라엘 자손이 거제로 제사장에게 가져오는 모든 성물은 그의 것, 제사장의 것이 될 것이라 그랬습니다. 각 사람이 구별한 물건은 그의 것이 되나니 누구든지 제사장에게 주는 것은 그의 것이 되느니라 그랬습니다. 그럼 거제라는 것은요, 제물 가운데 가져온 것을 제사장이 이렇게 들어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 그러한 행동을 합니다. 이렇게 위로 들어요. 그리고 들었다가 다시 내려옵니다. 그러면 이제 모든 번제 이런 것들은 다 태워서 없애지만 거제로 들었다 내린 것들은 제사장이 다 가져가요. 그래서 이 고기와 이런 것들이 다 제사장의 몫이 되거든요. 근데 이 의미가 어떤 것이냐면요, 성도들이 가져온 모든 것들은 올려드리면서 누구에게 드려요? 하나님께 드려요. 그리고 다시 내린 것들은 제사장이 갖는데요. 그럼 제사장이 갖는 거는 누가 주는 거냐? 올라갔으니까 이제 누구 거예요? 하나님 거죠. 하나님이 다시 내려주시는 거예요. 자기가 올렸다가 자기가 내려서 갖는 게 아니라 이건 자기가 갖는 거고요. 올렸으니까 하나님의 것, 그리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길이 다시 내려주시는 게 제사장의 것이에요. 이 말씀은 먼저는 제가 기억해야 되겠죠. 이 시대의 목회자들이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목회자들에게 주시는 모든 것들은요, 다 하나님이 주신다. 저희는 믿고 살아야 되겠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건 늘 감사함으로 또 깨끗함으로 그렇게 쓸 수 있도록 해야 될 것이고, 성도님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무엇인가 교회를 통하여서 목회자들에게 주어지는 것이 있다고 할 때에도 옛날에는 어, 뭐 생활비 이런 것들이 교회에서 주어질 때 어, 목사님들 사례비라고도 하고 생활비라고도 하기요 뭐 그랬지만 요즘에는 뭐 월급이라고도 하기도 하고 연봉이라고 하기도 하고 막 개념들이 달라요. 근데 뭐라고 부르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삶에 채워주시는 것, 성도님들께서 내신 헌금으로 또 교회에 운영되고 여러 가지 또 목사님들에게 사례비도 드리고 이렇게 하지만요, 여러분들의 마음 가운데도 먼저는 하나님께 다 드리신 거예요. 하나님께 드리셨고 하나님께서 이제 그 뜻 가운데 사용하시는 거죠. 주의 뜻대로. 그 일을 맡은 재정의 예산들, 재정의 실행들, 모든 재직들, 이런 분들이 정말로 하나님께 드려진 것들을 다시 교회 가운데 깨끗하게 정직하게 낭비하지 않고 그렇게 사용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속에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이다 하는 것들을 기억하고 있어야 될 것입니다. 이게 거룩을 지키는 방법이라는 거예요. 거룩을 지키는 방법. 오늘 세 가지 함께 나누었습니다. 내 삶에 부정한 것들은 다 진영 밖으로 내보내라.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도 죄의 값은 기도하고 또 반드시 사람에게는 사과해라. 그리고 우리가 모든 것 다 하나님께 드렸으니 그 다음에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다 라는 것들을 저부터 마음에 품고 교회 가운데 제게 주시는 것으로 잘 깨끗하게 사용하고, 또 여러분들에게도 하나님께 드린 것, 바친 것, 이제 하나님께 드렸어요. 어떻게 보면 우리의 손을 떠난 거기도 해요. 이제 내 것이 아니라 우리 모든 교회 가운데 재직들이 쓰는 것은 하나님께서 다시 내려주신 것들로 쓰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러한 마음의 물질관, 또 교회 재정관 이런 것들을 가지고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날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에 주시는 말씀, 특별히 광야에서도 어, 세상 가운데서도 신앙과 거룩을 지키며 살라 말씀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대로 우리의 인생에서 부정한 것, 더러운 것, 죄의 모습들을 다 밖으로 내보내게 인도해 주셔서 내 안에 하나님 계시니 하나님의 형상으로 입고 가이사의 형상을 내보낼 수 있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누구에게 잘못한 것이 있거든 먼저 가서 화해하고 와서 제단에 제물을 드리라 예수님도 말씀하셨는데, 하나님, 그냥 또 혹은 잊어버려서 시간이 지나서 넘어간 것들도 많이 있을 걸로 압니다. 주여, 이 시간 생각나게 하셔서 주님 앞에 먼저 자복하게 하시고 또 말씀이 주는 기회를 힘입어 우리가 잘못한 사람에게 잘못했다 이야기하는 시간들이 있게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 앞에 물질을 드립니다. 이 물질 가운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되 먼저는 드려진 물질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또 우리에게 내려주시는 것들로 우리 모든 목회자들로부터 모든 성도들까지 또 깨끗하고 정직하고 거룩하게 쓰일 수 있도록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들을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 삶과 가정과 일터 가운데 함께 하시며 건강 주시고 특별히 환우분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한 분 한 분 주께서 치료하여 주시며 나라를 붙들어 주셔서 어, 대통령 탄핵 선고에 대한 기일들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어떻게 될지 하나님 누구도 예측할 수 없고 아무도 알 수 없지만 주께서 붙잡으셔서 하나님 그 모든 것에 이 나라가 또 순복하고 하나가 될 수 있는 그러한 마음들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 저 산불이 빨리 꺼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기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